그 부분에 대해서 아, 장시호, 정유라, 박근혜 딸이라는 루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데요 그거는 내가 뭐 알든 모르든 말할 수가 없죠 아버지 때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음. 뭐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요 음. 그런 얘기는 많이 듣는데 나는 부정하고 있어요 계속 오케이. 아니다 아, 아버지 때부터 그 얘기가 있었어요? 아니 아, 그 아버지 때부터 있었어요 그 얘기가? 네 예. 되게 어, 오래된 얘기네요 오래된 얘기죠 근데 그냥, 추측으로. 그 봉사단, 그, 저기, 그, 단장들하고 아다시피 내가 많이 알고 지내고 있잖아요, 지금도. 네, 네, 네. 할머니들 지금. 네, 할머니들하고 맞이 지내고 있는데, 그냥, 반이나 이뻐져. 네. 네. 근데 이제, 이제, 그, 그때부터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 내가 그런 얘기 듣고 있었죠. 아, 네. 아, 네. 네. 근데 생각나? 내가 뭐관사할 일도 아니고, 음. 아버지한테 뭐, 동생이 때는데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음. 나름대로 추측은 하고 있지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죠. 혹시 해외에 있다더라 하는 제보도 있었거든요, 사실 저희한테. 별 얘기 다 들었죠. 똑같이 음. 들은 얘기 다 들었어요, 저도. 아들인데 예, 뭐 예. 미국쪽에 있대더라. 예. 뭐 그런 쪽도 이, 별 얘기 다 들었어요. 아, 오케이, 음, 좋습니다. 음. 확인되기 전까지는 음. 얘기하지 말고. 네, 그거는 제가 지금 얘기하면 진짜 음. 명예 뭐 잘못되면. 때는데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음. 나름대로 추측은 하고 있지만 뭐라고 얘기할 드릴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죠. 혹시 해외에 있다더라 하는 제보도 있었거든요, 사실 저희한테. 별 얘기 다 들었죠. 똑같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장시호, 정유라, 박근혜 딸이라는 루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지 않데요 그거는 내가 뭐 알든 모르든 말할 수가 없죠. 아버지 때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음. 뭐. 그런 얘기네요. 오래된 얘기죠. 근데 그냥 추측으로. 그 봉사단 그, 그, 저기 그 단장들하고 아다시피 내가 많이 알고 지내고 있잖아요. 네, 지금도. 네. 할머니들 지금. 네, 할머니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요. 음. 그런 얘기 많이 듣는데 나는 부정하고 있어요. 계속. 오케이. 아니다. 아, 아버지 네. 때부터 그 얘기가 있었어요? 아니그 아, 아버지 때부터 있었어요. 그 얘기가? 네. 어릴 때랑 오래된... 맞이 지내셨는데 그냥반이나이뻐져그 그냥 네. 네. 근데 이제, 이제 그, 그때부터 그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 내가 그런 얘기 듣고 있었죠. 아, 네. 아, 네. 네. 근데 생각... 내가 뭐 관섭할 일도 아니고 음. 아버지한테 뭐 동생이